왜 또 춤이에요?
편집해주세요.
이게 뭐야?
네모나게 썰어요, 언니?
세모나게 썰어줄래?
고추 좋았어요.
조명 왜 어두워지지?
그러니까 왜 어두워져?
언니 어떡해.
뭔데 왜?
난 제대로 보지도 않아서 너무 무서워.
이런 짓을
고기류는 없어.
어?
왜냐면 내가 봤을 때 이따가 마트에서 뭐라도 게임을 꼭 하게 만들 것 같아.
돼지를 그냥 주겠어요, 저분들이?
저희가 일단 돼지고기가 필요하고요. 두부 필요하고요. 그리고 된장이 필요합니다.
응.
세 가지.
비싸죠.
돼지고기, 우리 소고기 하려다가 돼지한 거예요.
장 PD는 뭐 얘기하면 비싸다 그러고 안 준다 그러고.
이번에는 이번 게임은 줄줄이 춤춰요라는 게임입니다.
왜 또 춤이에요?
아.
언니 어떡해.
아, 나 진짜,
아, 춤.
언니 스트레스 받겠다.
아, 진짜 너무 힘드네. 왜 또 춤이에요?
편집해주세요.
어! 춤! 아니, 근데 춤을 잘 몰라가지고 내가 봤을 때 우리 둘이 일사를 맡는 게 나아.
아,
언니, 저 춤은 잘 알아요.
일사요?
아, 그래? 그러면 아, 그래.
몸으로 못할 뿐이야.
그러면 여기가 4.
네.
왜냐면 맞춰야 되니까, 마지막.
맞죠? 아,
네.
차라리 언니가 그냥 아예 보고 그냥 그대로만 따라해요. 그냥 그대로만 따라해가지고.
아까 내 몸을 봤으면서 그렇게.
아니, 그대로 못 따라하니까 안 돼.
그치.
그런 건가?
현정이가 1등하고 이제 아니면 여기가 2번 하든지 살짝 변질됐다가라도 내가 3번으로 캐치하고 얘가 맞추는 거죠.
응. 응. 아, 언니가 다시 살려주시고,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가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똑같이 이대로 가면 될 것 같아.
아, 이렇게.
일단 한번 해보고.
아. 시간 제한 있어요? 시간 제한 있어?
언니 이렇게 오래 걸려요?
한 문제당 3분이야? 어.
언니 꽃게춤 아니에요?
꽃게?
이거.
아, 이거. 그 다음에,
응?
어?
응?
이게 중요하지. 어.
뭐가 중요하지?
어?
아, 이거 봤는데?
나도 봤는데 뭔지 모르겠어.
어?
뭐지?
잠깐 이거 아닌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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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아니야?
아, 그니까.
패스? 아이돌 좀 공부 좀 해야겠네. 아, 나 요새 맨날 트로트밖에 안 들어가지고. 아,
아! 카라! 미스터!
나 놀랬어, 언니. 이게 뒤로 해야 되는데 언니가 앞으로 앞으로 해가지고 너무
갑자기
아니, 자꾸 언니가
놀랐어.
오.
현진영.
그냥 춤 이름 맞히는 거죠, 춤 이름.
환상 속의 그대?
나 몰라, 나 몰랐어.
토끼춤 아니야, 토끼춤? 아, 이게 뭔 BGM 같은 게 없으니까 되게 썰렁하다. 빰빰빰빰빰빰 이런 게 좀 있어야 돼. 어. 야.
아니?
어? 어?
뭔데?
내가
어? <laughs>
가고 가고 패스해야 될 것 같아. 자, 가자, 가자.
왜? 이게 뭐지?
시간 얼마 남았어요?
패스, 패스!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보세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댄이 I'm too sexy 헌집 주고 새집.
그치, 그치, 중요하긴 하지.
가수 노래 제목? 오케이. 아!
시스타. 쉐키, 쉐키. 왜요?
Just Party 이거 아니야?
쉐키다.
Shake It 아닌가 제목이? <laughs>
어?
너무 즐거우셔요?
이것만 잘 표현해주면 이 언니 알아, 이 언니 알아, 100% 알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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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
내가 안다 했잖아. 내가 안다 했잖아. 저 언니는 알아.
알아, 알아.
아, 클론. 아, 이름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나 클론 뭔지 모르겠어, 이름.
릴렉스, 릴렉스.
몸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쓰기 시작하셨어.
파도? 파도?
아니야!
아니, 파라, 파.
아니야!
언니 포기하지 마요.
아, 클론만 알아. 초.
어!
초연? 초연? 초.
아, 어떡하지?
어렵다, 어렵다.
아이돌 조금 어려운데 좀 옛날 노래는 알 것 같은데.
언니.
요즘 거는 완전 포인트 딱 집어 따라할 수 있거든요?
아, 나 근데 요즘 애들 노래 아예 몰라.
근데 그거는 그냥 따라 추면 되는 거 아니야?
어렵더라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응.
좋아. 좋아, 좋아. 자신 있는데 2등으로 오세요.
이렇게 가볼까요? 내가 근데 내가 잘못하면은 여기로 못 가는 거 아니야?
노래 제목을?
그나마 잘 모르겠어, 나도. 자신이 없어.
아, 요렇게 한 번만 해보고.
아, 한번 해볼게요. 응.
근데 언니가 알라나?
아, 아나 보다.
아, 그니까. 그러네. 잘못 갔다. 어?
아!
알아요? 이거.
어!
응, 그거. 그것만 해도 알 거야. 어? 약간 언니 너무 과격한데?
맞아, 이거를 우리 붙었어야 돼.
이거 챌린지 되게 많아.
아!
나 알 것 같은데. 거기 일본 분 속해져 있는데, 아, 그분 갑자기 이거 진짜, 이거 많이 하거든. 언니 이거 뭔지 알아요. 근데, 아, 갑자기 네 글자인데.
우리 이거 방송되면 큰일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편집해주세요.
어?
르세라핌의 이브 푸시캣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아내.
제목이 그렇게 길어?
아, 그래? 노래 길어?
이브프.
나 요즘 노래 한 개도 모르는데.
아.
나 이거 그건 줄 알았어. 워너원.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언어. 아니, 이거 언니가 엄청 빡세게 주는 거야, 이거를.
아니 어쩌지?
아니, 그리고 언니 이거 원래 포인트 옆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언니 그래서 이러고 있잖아, 여기서.
아.
이러고.
나 근데 여기 끝자리를 못 할 것 같아. 떨려요. <laughs> 끝자리, 너무 떨려.
떨리지? 떨리지?
너무 떨려.
내가 갈까요?
너
다시 갈까요?
네가 다시 가.
그나마 아이돌을 네가 할 수 있어서.
네가 아이돌. 하고 제가 2번이 맞는 것 같아.
저희 괜찮.
근데 여기만 가면 갑자기 뇌가 멈춰.
2번이 맞는 것 같아. 돼지라도 잡으러 갈래, 언니?
언니.
어?
언니.
어?
언니.
어?
봐도 돼요?
왜냐면 다 언니라서 네가 언니라고 부르니까 왜 지금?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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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무슨 언니인지 꼭
아,
누구 언니?
얘기해줘.
현정 언니.
현정 언니?
어깨를 톡톡.
갈게요.
아니, 봐도 몰라.
아, 뭐지?
어?
룰라. 3, 4.
나이씨! 나이씨!
아니, 왜? 왜 룰라 3, 4 아니야? 천사의 날개? 아, 뭐였지? 아, 뭐였지? 아, 뭐였지? 띠띠, 띠띠, 띠띠도 해요.
망했다.
뭐가 안 돼?
에라이, 망했다.
뭐야, 뭐? 뭐가 문제야?
아니 이렇게 딱
아니야. 됐어.
아는 노래야?
아, 몰라. 난 망했어.
미안해요.
아, 진짜.
그냥 이거 해봐요.
다음 거 볼까요?
그럴싸해, 그럴싸해. 그럴싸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몰라. 난 뭔지 모르는데.
근데 약간 좀 이상. 저녁 못 먹어, 내가 봤을 때 오늘. 알 것 같아, 언니?
딴딴딴딴 이러? 야, 이렇게 못하냐? 아, 진짜.
아니, 여기 춤이 딱 거여 나오니까.
야, 너 일로 와. 너 나랑 저기.
아니 언니 그게 아니라 봤는데 이상해 내 몸이.
아우. 다시, 다시.
갈게요.
네.
아, 미치겠네. 이거 큰일 났네.
아우, 쟤 너무 좋아하죠? 아, 진짜. 아,
빨리, 빨리, 빨리.
야, 주연아, 그런 멘트가
언니.
그래요 난 널 사랑해 언제나 믿어 꿈도 열정도 다 주고 싶어 그대.
더 무서워.
예.
응.
다 필요 없어. 이것만 해주면 된다.
그지, 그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봐!
언니 딱 알아주네.
소원을 말해봐.
완전히 여기서 딱 한 거야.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널 사랑해 언제나 믿어.
갈게요.
오케이, 네. 자, 됐다. 이제 한 문제 성공. 문제죠, 다섯 문제.
<laughs> 아, 빨리빨리 좀.
엥?
응?
에?
어?
어?
응?
왜?
언니.
어?
언니가 알아. 옛날 건가 봐. 옛날 건가 봐. 옛날 건가 봐. 오케이, 오케이.
왜 못해?
그만하세요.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그만하세요.
박남정 키. 아니, 아, 박남정 알아.
오, 맞아.
따라다라라라라라라라. 아니, 제목이 뭐냐고!
왜 날 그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은 보이지 않는 걸까? 왜 내 모습은 보이지 않는 걸까? 우리 사랑하니까.
됐어. 실패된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몰라, 몰라.
뭐죠?
왜 날 그리
아,
널
널.
나나나나.
그리면.
아, 어려워. 근데 어려웠어.
아니, 기억춤은 알지.
어려웠어. 아, 그치. 우리 때는 이런 거 이제 클럽에서 이렇게 해줬거든.
근데
아니, 근데 제목 아니면 가수 둘 중에 하나를 가면 안 돼요? 어쨌거나 이제 저희가 그분들을
이건 내 시대, 내 시대. 오케이. 사랑해요.
인생 살면서 최대 고비예요, 지금. <laughs> 나 저 쿵쿵거릴 때마다 하면서 모르는 것 같은데?
싸이 노래 아니야? 뭔데, 뭔데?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아! 풀어봐봐, 풀어봐봐, 풀어서. 아닌데?
아니.
이거 찰칵 찰칵.
언니 이거를 함축적이야. 이거 아니야, 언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언니 아니야. 지금 굉장히 오해하고 있거든? 모르겠어?
이거 뭐야?
샤이니.
아, 아니.
야,
샤이니가 언제 이런 걸 했어?
샤이니 셜록.
나는 파파라치인 줄 알았어.
그치.
파파라치, 파파라치, 파파라치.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아니, 언니 그거를
아니, 난 이렇게 해서 처음에 제시 주민인가 했어.
야, 내 샤이니가 언제 이렇게 뛰었어?
이렇게 뛰어와야지,
와가지고
아.
샤이니.
사진 속 네가 이래요.
아,
큰일 났다. 이건 못 맞춘다. 아유.
뭔데, 뭔데?
아니야. 주연아, 자신감 있게 언니한테 던져줘봐.
아.
포인트만 살려 던져줘봐.
괜찮아, 주연아. 언니가 다 망칠 수 있어.
어린애들 노래인가 봐. 그럼 나는 안 되는데.
그러니까 옛날 노래인 것 같아요. 주연이가 지금.
주연이가 아는 노래인가?
아, 제작진이 알아, 맨날. 우리가 설명을 못 하고 있는 건 아니야, 지금. 아, 이런 게 나오니까.
어머? 어머머, 어머머머,
변질되고 있.
아, 이거?
어머머머머머.
이거? 이거? <laughs> 이거 하고? 오케이, 오케이.
왜 갑자기 뇌를 꺼내, 언니는?
어?
이거를? 이게 뭐지?
그러니까 언니.
랄랄라랄랄라.
정답은 하나, 둘, 셋.
스머프.
몰라요.
당당하게 걷기.
스테이시 테디베어.
어?
아.
내가 이런 거 하나 내줘볼게요. 이거 누굴 것 같아요?
태극기 날리며.
맞춰봐요. 태진아 아저씨, 노란 손.
어렵다니까요. 아시고 저희를 보면은 바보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진짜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못하면서 한번 들어와봐요.
여기 한명 들어와 봐요.
바보 돼요.
응.
여기 딱 바보 되기 딱 좋아요 지금.
가볼게요.
아, 가만히 있어.
알아요?
아!
어머!
아!
어머!
아, 이제 내 사랑을 배워줘.
<laughs> 그래서?
그래서요.
넌 내게만 핑클 핑클 핑클. 나나나 느낌 내 너를
아니야, 슬지 아니야. 안 돼, 해지 마, 해지 마. 언니, 언니, 내 아니야, 내 아니야.
언제 약속해줘.
정답은
핑클의 아는데. 핑클의 난 널 사랑해?
뭐예요? 약속해줘요?
영원한 사랑.
아, 나 아는데.
<laughs>
영원한 사랑. 안 주는 거야?
아! 이거 유명했지.
뭐지?
언니 이거 못 맞추면 큰일 난다. 이거 진짜 큰일 나는 걸 못 맞추면은.
그러지 마.
막내야, 무섭다.
정말 부담스럽네요.
아!
<laughs> 언니 큰일 나요.
I like TT.
그래서.
Just like TT.
아니, 그래서.
얘네 이름이 뭐였더라? 잠깐만. <laughs> 자, 있어봐, 잠깐. TT. TT. 어떡해. 내가 콘서트 때도 불렀는데.
I like TT, just like TT. Tell me that you be my baby.
정답은
잠시만. 트와이스! TT!
애쓰셨어, 언니.
언니! 잘했어요. I like TT. Just like TT. 이건 너무해, 너무해.
생선을 구워야 되나?
감사합니다. 소중한 고기.
고등어.
소중. 양 너무
오, 고등어
우리 파도 있어요.
많네요.
실하네.
아까 슬지가 그렇게 열심히 낚시질을 했는데 지금 요거 한 마리 들렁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구울까? 아니면 김치 넣고 자반 조림. 근데 무가 있어야 돼.
그치.
아니면 밑에 그냥 감자 깔고 얘 얹고 위에 김치 하나 얹고 파 썰어 놓고 가진 양념해서 그냥 먹던가. 조림, 생선 조림.
생선 씻고 올게.
문제는 미림 있어야 돼, 미림.
미리.
아, 네.
그리고 봐봐, 이게 여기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고.
그럼 여기 바지도 가려야 되네?
이거는 빼봐. 고기밖에 못 굽는데 고기도 몇 점 못 구울 거고.
봐보셔. 자, 내가 이거를 들어줄 테니까 얘를 앞으로 빼봐봐. 아, 자.
아, 이거를 수압 조절을 좀.
이거는 거리는 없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 만약에 혼자 캠핑 가면 쓸 수가 없는 시스템인데요? 응? 이게 여기에서 된다고요? <laughs> 진짜 이게 된다고?
됐어, 됐어.
오케이. 자, 갑니다.
네.
아, 다 보독보독 소리 나게 잘 씻는다요. 네. 아, 됐어요?
예, 됐어요.
네. 근데 진짜 고생해서 만든 만큼 진짜 맛은 끝내줄 것 같아.
아, 난 맥주가 너무 마시고 싶어.
아, 진짜. 마실 거 뭐 맥주 이런 거 없어요? AB요?
게임, 게임.
아, 게임이요? 아, <laughs> 자꾸 헛걸 게임이 다른 글자로. 감자를 그러면은 마무리를 좀 하고.
감자 칼이 없어?
감자 칼이 없어. 분노에 분노의 감자 껍질 까기. 우리 장피디님이라 생각하고 우리 작가님들 <laughs> 너무 재밌어요. <laughs> 감자 칼도 안 주다니. 아, 감자 언니한테 빨리 얘기해서 언니 감자를 꼭 먹어야 될까요? 얘기를 하면 좀.
내가 그래서 또 은근슬쩍 언니 그 된장찌개 안 하시면 감자는 필요 없죠?
필요 없겠지?
필요 없다고 했었는데 감자 계란국이 생기면서 아.
아, 아 맞다, 감자 계란국. 언니, 감자 계란국.
이거 물, 아, 진짜.
언니 이거 혼자서 못 써요. 언니 잠깐만요. <laughs> 일단은 한 명이 쇼핑 가듯이 이렇게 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앞에 거를 빼시고, 네네, 그런 식으로.
응.
네.
아, 됐어요. 이게 원래 우리 캠퍼들은 대충 이렇게 하고.
네. 아니, 감자 칼은 다이소 가면 1,000원이면 살 수 있지 않아요? 그죠?
아, 이게 인간적으로 손대중은 들어갈 수 있게 해줘야지. 이게 물. 진밥 좋아해? 쌤 꼬들밥 좋아해?
저는 진짜 진밥 좋아, 퍼진 밥 좋아요. 오, 라면도 퍼진 거.
야, 나도.
오, 면치기 안 될 정도로 불려가지고.
누룽지 좋아하고, 누룽지.
아.
그럼 약간 걸쭉하게 할게요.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찐이네요. 우리 좀 주작하고 그런 거 어때요? 막 이제 못했는데 막 잘한 거 막 이런 식으로 어때요? 편집을? 주작을 하자 이거지.
네.
3개 맞췄는데 막 5개 맞춘 것처럼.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어?
고기는 아까우니까 꺼먹자.
아, 네.
여기다가 김치 좀 썰어놓고.
네. 네.
우리 미림 없죠?
없어요. 근데 이거를 한꺼번에도 못 구워. 이게 너무 조그매가지고 이런 거 할 줄 모르지.
그러니까.
머리를 대가리를 잘라버려야 돼. 지금 왜냐면 내가 그래서 미리 구워놓자.
자른 것만 먹어봐.
여기다 하나 굽고 그 다음에 삼겹살 굽고 밥 되는 동안 내가 해줄게.
응.
이런 게 냄새 나니까 하고 김치 꺼내서 접시에다가 이제 담아봐봐.
다음 뭐 할 거 있어요? 네.
먹을 만치.
네. 이거 김치찌개용이에요? 뭐예요? 그냥 반찬용이에요?
썰어놔. 왜냐면 그냥 통으로 할래? 삼겹살에?
어떻게 할까? 자르게 그냥 그럼 그냥 자를게요.
응, 됐어 됐어.
일단 다 쓰게.
감자 깎아가지고 썰 줄 알지?
네. 네모나게 썰어요, 언니?
세모나게 썰어줄래?
세모나게?